8월의 소프라노 법산스님. 인드라의 청아한 울림 천상을 깨우고 지하에 생동하는 적정 열화의 뜨거움 녹이고 가을을 부르는 무소유의 삶, 오로지 천명을 기다릴 뿐. 나무의 유충으로 생겨나 굼벵이로 흙 속에 묻혀 7년을 4번 변태로 무견히 숙성한 번데기, 다시 나무로 돌아와 청정한 수액과 이슬을 먹으며 7년의 갑옷을 벗고 매미로 태어나서 나뭇가지에서 울려 퍼지는 활기찬 목소리, 12여일을 기다리는 사랑의 애절한 노래, 어리석은 인간이 보기에는 짧은 생명이지만 오덕을 가르쳐주고 무상 속으로 무심히 사라져갈 매미의 외침. 이 소리 정령 성자의 소프라노가 아닐까.